신랑 신부님이 일생에 단 한 번뿐인 행복하게 추억을 담아내는 장소입니다. 신랑 신부님이 스토리존에서 배경 없이 두 분의 아름다운 순간을 딱 담아내고요. 그리고 신랑 신부님의 눈빛의 교감을 최고로 찾아주는 컨셉입니다. 장점은 신랑 신부님이 세월이 십 년, 이십 년 흘러도 유행에 절대 타지 않고 항상 봐도 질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구호는 정말 최고입니다. 한번 믿어보십시오. 인간성 아닐까요? 고향이 충청도거든요. 그래서 말도 조금 구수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봤을 때 저를 보면 말하면 완전 웃기거든요. 지금도 웃기지 않아요? 완전 개그맨처럼 촬영합니다. 신랑 신부님이 저를 봤을 때 완전 긴장하니까 제가 좀 내려놓고 재밌게 해야지만 신랑 신부님이 행복한 모습을 제가 담아줄 수 있습니다.
Good. 자, 이번에 뒤에서 back hug. 동우 씨가 뒤에서 back hug.
이천팔 년도에 제가 이제 아나운서 이행시를 촬영을 했는데요. 조금 더 독특하게 촬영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대관령 사면목장을 갔습니다. 일월이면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 흰 눈이 막 내리고 온통 하얗던 거기에서 웨딩 촬영을 했던 추억이 아직도 지금 생각이 납니다.
신랑 신부님들께서 원판, 스냅, 합본 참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본 예식이 끝난 다음에 반상에서 신랑 신부님의 가족, 친지, 지인분들하고 기념 촬영하는 거를 원판이라고 하고요. 스냅이라는 거는 신부 대기실에서 지인분들하고 촬영하고 입장, 퇴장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사진에 담아내는 걸 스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원판과 스냅을 합친 게 바로 합본입니다. 보통 이제 포토샵 하면 눈, 코, 입을 제외한 전신 보정이 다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얼굴 크기, 볼살, 턱선, 팔뚝, 배놓고 다리 늘리고 어, 예쁘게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눈, 코, 입 같은 경우는 보정을 잘 하지 않는 경우는 인상이 있어가지고 눈, 코, 입을 살짝만 변경을 해도 사람이 상당히 어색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눈, 코, 입 건들지 않고 있고요. 신랑 신부님과 실장님하고 상의를 해서 보정 범위를 같이 의논을 해야 맞습니다. 거의 가능합니다. 촬영할 때는 기본적으로 한 네 시간 정도 진행하는데요. 템포를 계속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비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즐겁고 유쾌한 곡으로 항상 음악을 틀고 있고요. 요청하는 음악이 있으시면 저희가 틀어드리고 있습니다. 됩니다. 촬영하다 보면 간단하게 다과나 음료 이 정도까지가 좋고요. 과한 음식들은 웬만하면 촬영이 끝나고 가셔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물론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신랑 신부님들께서 저희 이제 포토그래퍼들 챙긴다고 어, 많은 음식들 준비해 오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대표님은 되게 부지런하시고 배울 점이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일 먼저 출근하시고 청소도 제일 먼저 하세요. 그런 점은 진짜 배울 점도 많으시고 부지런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촬영에 있어서 신랑 신부님을 케어하는 부분 되게 편안하게 많이 만들어주세요.
보통 일반적으로 다 촬영은 모든 스튜디오가 다르겠지만 저희 구호에 오시게 되면 일단 영혼까지 팔아드리고 음. 촬영하게 되면 한 천 컷 정도 찍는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천 컷은 기본이고 조금 기분 좋다 그러면 모니터 세팅 해놓고 보여주면서 끝내주게 촬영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W Story 최고 화이팅입니다.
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 trust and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 But you only told me lies and you made me realize that, babe, you ain't no good for me. I can't be with you, you can't be true.